자, 여러분들 다들 소식 들으셨죠? 에프에이 장현식 선수가 LG 트윈스와 계약을 맺었다라는 소식이 방금 전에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왜 LG 트윈스가 장현식 선수를 잡았고 그리고 KIA 타이거스는 장현식 선수와의 계약을 왜 포기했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Daniel 킴입니다. 이번 스토브리그는요, 페이스가 정신이 없습니다. 어제는 김원중, 구승민 선수의 계약 소식이 들려왔고요. 그리고 오늘은 장현식 선수의 계약 소식이 들려왔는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 스토브리그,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불펜 투수들 중 가장 높은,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던 선수가 장현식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팬 여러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었고, 그리고 다수의 구단들이 비딩 중이었다라는 이야기까지도 들려왔는데, 자, 일단 오늘 결론이 나왔습니다. 장현식 선수는 LG 트윈스와 사 년 계약을 맺었고요. 계약 조건은 총액 오십이억 원이다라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게 총액이 전부가 보장이 됐습니다. 어제 발표가 나왔던 김원중 선수의 계약 총액은 오십사억 원이었죠. 그런데 보장액은 사십사억 원이었거든요. 총액에서는 김원중 선수의 계약 액수가 조금 더 높기는 합니다만은 보장 액수로만 봤었을 때 이렇게 설명을 드려서 장현식 선수가 김원중 선수보다 팔억 원 이상을 더 보장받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장액만 봤었을 때는 상당히 파격적인 조건을 LG 트윈스가 제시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그렇다면 먼저 왜 LG 트윈스는 장현식 선수를 영입했을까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LG 트윈스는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는 팀이고요. 올 시즌 특히 포스트 시즌에서 흐름을 봤었을 때 불펜 depth가 너무나도 너무나도 아쉬웠던 팀이었고요. 그렇다 보니 정상적인 뭐 불펜 운영이 어려웠었던 팀이었습니다. 외국인 선발 투수였던 에르난데스 선수가 불펜에서 워낙 불펜 자원들이 부족했기 때문에 좀 비정상적으로 불펜을 운영할 수밖에 없었던 팀이 바로 LG 트윈스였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최고의 불펜 카드를 영입하면서 불펜의 정상화 또는 안정화를 선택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고우석 선수의 메이저리그 진출, 그리고 이정용 선수의 입대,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 겹치면서 불펜 운영이 상당히 어려웠던 팀, 그리고 결국에는 가을 야구에서 그리고 포스트 시즌에서 LG 트윈스의 발목을 잡았던 요소가 바로 불펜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승에 도전하는 LG 트윈스의 입장에서는 불펜 보강이 절실히 필요했다라고 느낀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기아 타이거스에서 뛰고 있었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진짜 LG 트윈스가 내년에 우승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기아 타이거스와 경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장현식 선수를 영입하면서 불펜이 좋아지는 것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기아 타이거스의 핵심 자원을 빼왔기 때문에 아무리 기아 타이거스의 다른 대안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내년 시즌만 놓고 봤었을 때 기아 타이거스의 불펜 depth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것은 사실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LG 트윈스의 입장에서는 불펜도 좋아, 그리고 경쟁해야 되는 팀의 불펜이 안 좋아졌다라는 점, 그렇다 보니 총액 오십이억 원을 백 퍼센트 전부 다 보장해주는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하면서 장현식 선수를 영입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 그렇다면 기아 타이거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차례 야구 상담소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장현식 선수의 에프에이 계약은 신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팀에 필요한 선수이고 올 시즌 우승의 핵심 자원이었긴 했습니다만은 내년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는 선수들도 그렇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아 타이거스는요, 여러분들 불펜 depth가 좋습니다. 물론 지금 당장 장현식 선수가 팀을 떠났기 때문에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대체 자원이 어느 정도 준비된 팀이 기아 타이거스 아니겠습니까? 권상현 선수도 있고 곽도규 선수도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 시즌 선발 투수로서 어느 정도 가능을 보여줬던 김도현 선수가 장현식 선수의 역할을 맡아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장현식 선수 또한 한때 선발 투수로 뛰다 불펜 투수로 보직을 바꿨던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아 타이거스 프런트 입장에서는 조금 더 냉정하게 그리고 중장기적인 생각으로 접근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설명을 들어서 대안이 있으면은요, overpay 할 이유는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올 시즌 우승도 했고, 그리고 이번 우승의 기여도가 높았던 장현식 선수가 팀을 떠나는 것이 기아 타이거스 팬분들에게는 조금 아쉽긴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에프에이 시장에서 모든 선수들 다 잡을 수 없고요. 특히 salary cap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년 에프에이 시장에 최원준 선수 나오고 박찬호 선수 나오고 양현종 선수 나오고 그리고 최형우 선수까지 나오는 거 타이거스 팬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아 타이거스 불펜에는 대체 자원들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게 결국에는 선택과 집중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번 장현식 선수의 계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 오늘 저녁 열 시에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hit down. Mi corazón. Dump and the jump. Up top when I speak, all cap with the speech till they caught up in the rapture. I'm so out of line with the phrase game. It's